안녕하세요. 선사진학원입니다. 작년 2024년도 본인이 원하는 목표 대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우리 수험생 여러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원하는 대학이든 원하지 않는 대학이든 합격을 하셨다면 축하드리고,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가가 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2025학년도 중앙대를 합격한 친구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수시에서 정원이 24명이었고, 저희 학원은 수능 컷 합격의 총 11명 중에 7명이 합격하는 쾌거를 이룩했습니다. 그 중에 인터뷰를 하기를 원하는 학생 4명을 모시고요, 이 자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5학번 중앙대학교 사진학과에 합격하게 된 남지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 부분이 글쓰기에 일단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수능이 끝나고 나서 몇 주 동안 선생님과 함께 계속 글쓰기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 저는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어떤 역사적인 사건이나 사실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저만의 글쓰기 방법을 만들어서 이제 실기에 활용을 했었습니다. 제가 일단 실기장에 가서 왜곡이라는 주제를 딱 들은 다음에 저희 학원에서 연습했던 주제 가운데 이제 착각이라는 주제가 생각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 왜곡이라는 그거를 대비했던 글을 거의 이제 비슷하게 써서 실기장에서 썼었는데요. 그때 이제 안아키라고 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에서 부모의 어떤 왜곡된 사랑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는 아이들의 어떤 예시를 맨 처음에 들은 다음에, 두 번째 과거에도 역사적인 어떤 사실로 인해서 과거에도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일본의 어떤 대동아 공영권과 독일의 이제 바이마르 공화국 당시에 배후 중상설 두 가지의 이제 사례를 든 다음에 과거나 현재에도 이러한 왜곡된 생각으로 인해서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것을 해서 어두운 분위기의 이런 사진으로 10장 공통된 사진으로 한번 구성해 보았습니다.
저는 일단 초심을 계속 생각했습니다. 이제 입시를 1년 동안 그 긴 시간 동안 하다 보면은 초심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초심을 벗어나지 말고 맨 처음 사진을 찍었던 그 마음대로 계속 가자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꾸준함이 생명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 노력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중앙대 25학번 사진학과 박준규라고 합니다. 저희 학원은 글쓰기를 처음 시작했던 게 4월인데요. 그때부터 저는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서 노트에 글쓰기랑 아이디어를 매번 적어놨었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끝나고 나서 글쓰기를 본격적으로 준비할 때 그 학원에서 첫날 밤을 새면서 글쓰기를 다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7가지 주제에 맞춰 저는 글을 준비했었는데요. 그 다음에 선생님의 피드백에 따라서 글들을 점점 완성본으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저는 가족 간의 에피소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래서 가족 간의 에피소드를 써내려가는 대신에 너무 진부하지 않게 저는 종교적 요점을 좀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교적 요소가 제가 갖고 있는 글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곡이라는 주제를 받자마자 제가 7가지 주제 중 하나인 사랑이 먼저 떠올랐는데요. 저는 사랑을 베드로와 예수의 이야기와 그 다음에 제 아빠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섞었습니다. 이제 베드로도 그렇고 제 아빠도 그렇고 후애라고 나중에 사랑을 깨닫는 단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랑의 왜곡으로 처음에 인지하지 못했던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로 사랑의 주제에 맞게 썼습니다. 저는 사랑을 순백의 이미지로 생각했었습니다. 아무리 뒤늦게 깨달더라 해도 그 사랑의 힘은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장 화이트한 벽지 색깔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뒤늦게 깨닫게 되는 그 위험 요소, 불안 요소들을 그림자를 통해서 표현했습니다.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것 말고도 이렇게 제가 학원에 오거나 아니면은 이 옆에 있는 홍익대학교 캠퍼스 안을 돌아다니면서 연습한 것도 있고요. 또 식물원에 가서 연습한 것, 그리고 매 시간마다 상명대, 중앙대 내려갈 때는 저는 바로 집을 가지 않고 대학교에서 해가 질 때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또한 이제 3월달 초반부터 원장 선생님께서 노트를 준비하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그때부터 노트에 제 아이디어, 사진, 기록들, 피드백들 모든 걸 다 적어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중앙대학교에 합격하게 된 송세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변에 이제 글쓰기에 관련된 직업을 하시는 가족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의 도움을 조금 받아서 제가 일주일에 한 편씩 글을 써서 연습을 해서 그분한테 이제 검사를 받고 열심히 글쓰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는 글쓰기 내용이 제가 보는 것과 믿는 것의 충돌, 그것에서 나오는 왜곡된 감정, 이런 걸 주제로 잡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원효대사 해골물 같은 거죠. 늘 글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제 친구가 갑자기 귀신을 봤다고 같이 이제 보자고 같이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실제로 귀신이 있는 거예요. 제 눈에는 분명한 귀신인데, 하지만 제 마음으로는 이제 세상에 귀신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보는 것과 이제 믿는 것의 충돌에서 나오는 감정, 그것을 공포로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사진은 이제 그 어두운 배경에 피사체 홀로 있는 식으로 10장을 찍었고요. 그 글쓰기 내용에 맞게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그 학원에서 알려주는 대로 진짜 완전히 차근차근 이제 배워나가고 수업 리뷰 때마다 피드백을 주시면은 고쳐야 될 점을 고치고 베스트 컷 같은 거를 이제 따라 하려고 노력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 다른 친구들이랑 격차가 점점 좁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학원에서 알려주는 그대로 이제 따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사진학과에 입학하게 된 김소희입니다. 저는 글쓰기에 있어가지고 에피소드 같은 거를 적는 것보다 그 에피소드를 통해 가지고 제가 경험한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글쓰기를 할 때 저희 감정을 전달하는 법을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 제가 이번 촬영 실기에서 쓴 글이 할아버지 착각인데 그 할아버지 착각에 대한 에피소드를 쓰는 것도 있지만 그 에피소드에서 제가 느낀 그 감정을 전달하는 거를 중점으로 둬가지고 글을 쓰는 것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글을 총 2개 준비해 갔는데 그중 한 개가 할아버지 고함 소리가 알고 보니 저희 착각이었다, 이런 주제로 준비를 해갔는데 제가 준비한 글에 부합하는 왜곡이라는 주제가 나와가지고 마지막 부분만 살짝 바꿔가지고 글을 썼고, 사진은 할아버지 고함이 되게 무섭게 다가왔던 과거의 나와 현재는 되게 그 소리가 할아버지 사랑임을 알게 된 이 둘을 대비되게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저희 친구들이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리뷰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괜찮다고 하는 컨셉을 이렇게 노트에다가 일일이 정리를 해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컨셉을 위주로 해가지고 사진 촬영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최저를 맞추고 난 후에 가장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제가 지방에 살아가지고 서울까지 왕복하는데 총 8시간이 걸렸는데 최저를 맞추고 나서 15일 동안 학원에 나와가지고 촬영실기 글쓰기 연습을 했어야 돼서 고시원에 들어가가지고 15일의 장기간 동안 촬영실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포기하지 않으면은 언젠간 끝이라는 게 있으니까 끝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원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학원을 한 단어로 줄이자면은 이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1년 동안 선사진학원을 믿으시고 함께 가신다면은 원하시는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많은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저는 사실 선사진 학원이 고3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선사진 학원에 상담을 딱 두 번 왔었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 한 번, 고등학교 3학년 때 한 번. 근데 그때부터 제가 선사진을 고집하게 됐던 거는 매번 상담 때마다 느꼈던 원장 선생님의 열정이었습니다. 고3보다 어쩌면 더 많은 열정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저희보다 더 열정적이셔서 이제 아주 고3 같은 학원이라고 느끼게 됐습니다.
선 사진학원을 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지도입니다. 대학의 길을 찾으시려면 선사진학원이라는 지도를 보고 찾아오시면 됩니다.
전 선사진학원을 과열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학원은 다른 학원들과 달리 매우 열정적으로 수업을 임하기 때문에 이를 잘 따라와 주기만 한다면은 합격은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저희 합격생 7명 중에 4명의 학생과 이렇게 중앙대 합격한 인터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 중대를 가고 싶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 예비 우리 합격생, 우리 학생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본인도 한번 참고가 됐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학교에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